살아있는 날이 즐거운 날이요. 응? 날마다 그 어느 경전에 그거 있더라고요. 그 천지팔년 신주교라는 게 해마다 좋은 해요. 달마다 좋은 달이요. 연년호일, 오로로일, 일일호일, 뭐 맨날 날이면 날마다 좋고 달이면 달마다 좋은 날인데 나만 괴롭다 슬프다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세요. 여러분 정말 기도할지 모르면 아마 그 제가 아까 얘기했던 잠깐 천지팔년 신주경이라도 한번 하루에 한 3독씩만 꾸준히 읽어보면 그 효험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스님들을 안택할 때 잘 되라고 고사 기도 지내줄 때도 그거 많이 쓰거든요. 정말 답답하고 길이 안 보이면 천지팔 신주경이라도 하루 3독씩 4독씩 읽어보면 그게 100일만이라도 꾸준히 해보면요. 그 영함을 보여요. 그냥 이래도 하루 힘들다 저래도 하루 힘들다 신세한탄 하지 마시고 뭐라도 해보고 후회하세요. 여러분 또 힘내시고 또 유튜브 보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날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만요, 여러분이 가장 내 자신에 달려서 행복과 슬픔은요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다. 긍정적인 마음으로 아자.